이 차 뭐죠?
지금 뭘까요?
너무 맛있네요. 이 장소가 주는 맛이 있는 것 같은.
진짜로.
네.
어, 이게 더, 더 좁은 것 같아.
자고 일어났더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도대체.
우린 어딜 향해 가고 있는가?
카가이 라이드 오늘은 <laughs> 이 차 뭐죠?
<laughs> 지금 뭘까요?
<laughs>
<laughs> 근데 이것만 보셔도, 실내만 보셔도 아실 것 같아요.
네.
어느 브랜드인지는, 어떤 모델인지는 맞추실 수 없겠지만, 예.
네. 맞아요. 아직 예, 고민 많이 돼요.
예.
무슨 차인지.
<laughs> 저희가 타고 있는 차는 볼보의 중형 에스유브이 엑스씨 육십에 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볼보, 볼보 좋아하잖아요.
볼보 좋아하죠.
예, 볼보 그 중에서도 중간, 딱 중간 엑스씨 육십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정말 적당합니다.
가장 적당하다.
되게 가장 적당해요.
어,
그 남현수 선배가 옛날에 말했던 게 있는데, 아, 그게 엑스씨 구십 차박이죠.
네, 구십 차박대.
엑스씨 구십 차박 때, 어, 잠깐 이야기 했었었는데,
개인적으로 볼보라는 브랜드를 싫어하는 건 아닌데, 음, 볼보는 차가 작을수록 이득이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엑스씨 구십을 사는 것보단 엑스씨 육십이 좀 더 이득인 것 같아.
음, 음, 음.
뭔가 돈을 주고 사면.
아, 그쵸. 이게, 음, 다 똑같아서, 예, 정말 다 똑같아요.
어, 진짜 다 똑같아. <laughs>
그냥 뭐 편의사양 이런 거를 높은 급이라고 해, 해서 이게 약간 좀 하극상 같은 게 있잖아요, 원래. 그러니까 아래급이 윗급을 못 넘어가는 그 라, 저게 있는데, 볼보는 그런 거 없이 뭐 아래급에도 뭐 조수석 마사지 시트 뭐 이런 거 통풍 시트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네, 맞아. 음, 다 들어가 있어. 그리고 이 바우스 앤 윌킨슨 스피커 시스템도 다 들어가 있고.
네, 정말 뭐 빠짐없이 다 들어가 있어서 아래급을 사는 게 오히려 좀 진짜 이득인 것 같아요.
음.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 얘 아래 엑스씨 사십도 있잖아요.
음.
엑스씨 사십은 조금 거시기 한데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엑스씨 육십은 구십 사는 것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구십보다는 육십.
어, 어, 육십.
맞아요. 진짜 육십 정도만 해도 이런 질 좋은 가죽, 또 네, 원목 마감으로 충분히 고급스러운 느낌 아주 잘 살아있고, 이 동급에서 조금 소재 면에 있어서는 가장 뛰어나지 않나라는 생각 듭니다.
그리고 원목 마감. 음. 어. 소재로 압살하죠. 사실 볼보가 프리미엄 브랜드로서 성장하기 위해서 다분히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수입 프리미엄 시장은 거의 독일 차들이 꽉 잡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 비엠더블유, 메르세데스 벤츠, 아우디 뭐 이런 경쟁 차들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볼보만의 강점을 이렇게 추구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네. 음. 음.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소재의 차별화가 아닐까.
네. 음, 맞아요. 그 특히 요즘 뭐 비엠더블유나 벤츠나 아우디나 뭐 제네시스 뭐 이런 다른 럭셔리 카들을 보면, 아, 서로 닮아 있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드는데, 어, 볼보는 그냥 딱 보면 볼보예요.
음, 음. 맞아.
네, 그냥 딱 이 브랜드만의 색깔이 정말 잘 살아있다 느낌 받습니다.
맞아요.
어, 이 차량의 경쟁 차종이 뭐가 있죠?
어, 이 차의 경쟁차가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카메라를 켜기 전에 열띤 토론을 펼쳤는데, 어, 일단 저희가, 아, 그럼 이 차의 경쟁차를 딱 정한 건 딱 세 가지 모델이 있어요.
네.
세 가지 모델? 뭐 네 가지?
음.
뭐 그 정도 될 수 있겠는데, 일단 독일 삼 사, 독삼사라고 하죠.
네. 벤츠의 지엘씨,
네, 벤츠의 지엘씨, 그리고
비엠더블유의 엑스 쓰리, 그리고 아우디의 큐 파이브.
네. 어, 큐 파이브 있는데 저희가 얘기하면서 큐 파이브는 아직 국내 안 파니까 빼자 라고 해서 큐 파이브는 뺐고, 그 다음에 생각한 게 렉서스의 엔엑스 삼백 에이치.
네. 네, 큐 파이브. 음. 음, 렉서스의 엔엑스 삼백 에이치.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껴주자면 인피니티 큐엑스 오십? 요 정도?
큐엑스 오십 정도가 좀 있겠죠.
예.
뭐 굳이 넣자면 랜드로버의 네, 디스커버리 스포츠 정도.
예, 예. 굳이 찾자면요. 예. 디스커버리 스포츠? 아, 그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아니, 뭐 같은 전륜 에스유브이인데 뭐.
아, 네.
네. 사륜 에스유브이죠.
어쨌든, 예.
네, 사륜, 사륜구동 에스유브이죠.
예. 어쨌든 뭐 그 정도를 저희가 꼽아봤고요. 어, 그 중에서, 예, 제가론 기자가 저한테 질문을 했어요. 만약에 그렇게 선택군 지엘씨, 엑스 쓰리, 뭐 큐엑스 오십, 엔엑스 삼백 에이치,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렇게 있으면 뭘 살 거냐고 저한테.
음. 네. 음.
그래서 제가 정말 진지하게 고민을 해봤거든요. 난 뭐 살까?
네.
사실 저는 차를 살 때 가격이 가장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나한테 이 엑스씨 육십 티 식스 인스크립션 이 모델, 이 모델이 지금 칠천팔백만 원이잖아요.
음. 네.
아, 칠천오백사십만 원.
칠천오백사십만 원. 네, 칠천오백. 네.
그럼 칠천오백사십만 원이 나한테 있다면 나는 이걸 살 것인가?
이걸 살 것인가?
예.
저, 질문하신 거예요?
아니, 나, 나한테.
아. <laughs> 어.
<laughs> 나한테 한, 아, 지금 퇴근이라 정신이 <laughs> 살 것인가?
어, 네. 퇴근이어가지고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네.
딱 생각해 봤을 때
살 것인가? 네.
사실 처음에 안 산다 그랬거든요.
네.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사실 얘가 제일 나은 것 같긴 해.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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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양 빠지는 거 아니고, 뭐 출력 충분하고, 네.
어.
이 차 삼백이십 마력이잖아요.
예, 얘 지금 삼백이십 마력에 사십 점 칠?
네. 어.
사십 점 칠 토크였나 그랬거든요.
네. 조그만 이 점 영 터보로 어마어마한 출력을 지금 뽑아내고 있습니다, 이 차.
예. <laughs> 그래서 약간 터보렉은 있어요. 지금 만약에 제가 속하면 이렇게 나가요.
어우, 예.
뭔 느낌인지 알죠? 나 밟, 밟았는데 쿵, 빡, 붕 이렇게 가요.
예, 예.
예.
음파, 네, 음, 네.
음쿵빠예요. 음쿵빠. <laughs> 그런 단점은 조금 있지만 그 외에 그것을 제외하고서 나머지 부분 뭐 이런 거 감성적인 건 다른 브랜드가 따라오기 좀 힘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근데 저는 아직 그래도 하나 걸리는 건 로고빨.
로고, 브랜드.
어, 로고빨. 어. 그래서 벤츠의 로고를 과연 볼보가 따라갈 수 있나.
그쵸, 거기에 약간 벤츠는 어마어마하죠.
음.
그 로고에 거기서 뿜어져 나오는 그 빛이, 네, 그 빛이 어마어마합니다.
아우라. <laughs> 네.
아직까지는 진짜 차는 뭐죠? 벤츠죠.
벤츠다, 벤츠.
네.
썩어도 벤츠. 저희는 커피 한 잔 사가지고 캠핑장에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캠핑장 아니지.
네.
노지에서 네, 카메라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오지에서 지금 셀토스 차박을 했었던 양주 불곡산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불곡산으로 다시.
역시 근데 헤드라이트가 <laughs> 좀 달라요.
예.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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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어, 잘 돌아가요 아주.
<laughs>
네, 이제 오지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도 약간 넓은 개활지예요.
예. 저번에 여기서 옛날에 랭글러 하이 찍었잖아요, 여기서.
음, 여기서 맞아.
여기 약간 무덤이 있어서 무서워요.
아, 여기는 무서워. 적당한 곳을 찾아서 한번 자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리를 잡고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뿅.
아, 졸려. 저희가 <laughs> 지난번에는 그걸 데워올 시간이 있었는데 오늘 좀 급하게 나오느라 편의점에 가서 육개장 사발면 <laughs> 그나마 텀블러 있어가지고 텀블러에다가 물을 담아왔어요.
네, 좀 급하게 나오느라. 음, 그러니까 따뜻한 물을 담아와서.
네. 도둑질하는 거 같잖아. 거기다가 이제 육개장만으로는 부족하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근처에 있는 예,
김밥집에 들러서 참치김밥도 하나 가져왔습니다.
김밥 헤븐.
김밥 헤븐에서 <laughs> 어, 올라.
그 당근 뭐죠, 이 당근? <laughs> 왜 이거 하나씩 나와 있는 거야?
차는 한, 한 세 배 비싸졌, 한 두 배 비싸졌는데.
에? 아, 이제 생활 형편 안 나아졌으니까 어쩔 수 없어.
예, 예.
<laughs>
난 김밥에 라면 먹어도 좋으니까 엑스씨 육십 탈래.
그래?
<laughs>
<laughs> 자, 무기가 필요하죠, 무기.
음.
어, 무기 없이 먹네? 난 무기 있어야 되는데.
배고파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 흘리지 않고 냄새가 나지 않게 먹을 수 있을까 열심히 고민하다가,
차에 흘리지 않고 먹을 수 있어. 방법을 찾지 못했어요. <laughs> 음.
육개장 중에서도 큰 사발 드시는 분은 뭘 모르시는 분이에요.
아, 그거 인정.
작은 사발이 제일 맛있어요.
김밥에 떠 올려.
그리고 맛도 좋아요.
와, 근데 라면 진짜 맛있어 보인다. <laughs> 저희가 지금 퇴근하고 지금 점심 열두 시에 먹고 무려 열 시간만 <laughs> 입에 뭔가 들어가고 있어요.
퇴근하고 지금, 예, 지금 네.
맛있다.
아, 진짜 맛있네. <laughs> 너무 맛있네요. 이 장소가 주는 맛이 있는 것 같은데.
진짜로.
네. <laughs> 이거 우리 사무실에서 먹을 때랑 여기서 먹을 때랑 맛이 좀 다른데.
<laughs> 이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맛있을 건가? 어, 이게 더, 더 좁은 것 같아.
아유, 씨.
이게 약간 트렁크에 앉아서 그런가 봐.
네.
어.
확실히 이렇게 좀 루프라인이, 루프라인이 좀 완만하게 떨어지는 차여서 그런지 시트가 높고 루프가 되게 낮네요.
예. 불편해요. 음. 여기 안에 내 생각에 파노라마 선루프 이 sunshade를 요 안에 말아 넣어야 돼가지고 이게 내려와 있는 것 같아.
음. 근데 이 선루프가 있는데도 요만큼 올라가 있는데도 이렇게 공간이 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확실히 저번에 했던 엑스씨 구십이랑 급 차이가 좀 나요.
급 차이가 나는 것 같죠. 예.
네.
그때 저희가 같은 볼보 모델 중에 엑스씨 구십에서 한번 차박을 했었잖아요.
음.
그때 볼보 엑스씨 구십의 휠베이스는 이천구백팔십사 밀리미터였어요. 그럼 얘는 몇 밀리미터일까요?
네. 이천팔백육십오 밀리미터예요.
어, 이천팔백육십오 밀리미터.
음.
그럼 한 백 밀리미터 정도?
네, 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네, 짧은, 짧은 거죠, 오히려.
어, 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예. 네.
그리고 전장은, 전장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네, 짧습니다.
음, 전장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 짧고, 그때는 약간 와, 넉넉한데?
음.
이렇게 잤잖아요. 엑스씨 구십 때는.
아, 엑스씨 구십 때는 좀 넉넉했죠.
예, 근데 그때 안에서 앉아있을 때도 이렇게까지 구부리진 않고 살짝 이렇게 구부린 정도였는데 지금은 거의, 예, 거의 광산의 인부처럼.
음. 지금은 많이 구부려야 돼요. 네. 그 저희가 저번에 셀토스를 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직전에 셀토스를 했는데 셀토스보다 이 헤드룸에서는, 네, 헤드룸에서는 뭐 거의 큰 차이가 없어요.
음. 어, 더 좁은 것 같아.
그냥 폭만 넓어졌어요.
예, 예, 맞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사실은 이 볼보 엑스씨 육십 차 자체가 경쟁차들에 비해서는 조금 공간이 좁다고 얘기가 나왔었어요, 이 차가.
음. 아, 자, 예, 공간이 좁죠. 예, 맞아요. 볼보 차들이 다 그렇죠.
그쵸.
어, 휠베이스가 긴 거에 비해서 실내 공간은 그다지 넓지 않은. 네.
네, 넓지 않고, 그리고 양옆에 문짝 열어보셨잖아요.
네.
문짝이 되게 두꺼워서 사실 그 전폭에 비해서 실내 공간도, 네, 그다지 넓지는 않습니다.
<laughs> 맞아. 좁아요. 맞아요. 오늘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 줄자 빠지기 힘들죠.
네, 줄자. 네, 어김없이 등장한 줄자.
빠지면 안 되죠.
됐나요?
얼마죠?
백육십팔 센티미터.
백육십팔 센티미터,
네, 백육십팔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그러면 폭은 백십 센티미터.
백십 센티미터.
네, 백십 센티미터 이 정도면 준수한 거예요.
네, 폭 괜찮은데요?
네, 폭은 준수한 편입니다.
네. 요번에 일 미터 정도가 안 되는 셀토스는 일 미터가 안 됐죠?
네, 구십, 구십 센티미터였어요. 구십 센티미터.
네, 그리고 이 높이, 이 높이.
네, 높이. 여기가 가장 낮은 부분이에요, 지금 이 차에서.
네, 여기가 이 정도 가장 낮고 하면 팔십 센티미터 정도.
팔십 센티미터 정도. 네.
이렇게 확실히 이렇게 등을 세워가지고 앉아있기엔 좀 부족한 수치네요.
네, 맞아요.
이쪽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의 높이를 좀 감안하더라도, 어우, 그런, 네.
네, 어, 불 꺼졌습니다. 뭔가 그렇게 편안하게 앉아있을 수 있는 공간은 안 돼요. 그래서 아까 보셨다시피 저희가 식사는 일 열에서, 일 열에 앉아서 할 수밖에 없었어요.
네. 네, 일열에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한번 누워볼래요?
한번 누워볼까요?
음, 한번 먼저 누워봐요.
네.
자, 주세요.
네.
소중한 자거든요. <laughs>
확실히 이렇게 풀 플랫이 되는 차들만 가져오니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자,
자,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아우 원래 저 군용 깔깔이와 활동복 바지를 가져왔었어야 되는데 오늘 뒤늦게 합류를 하는 바람에 제가 준비물을 놓고 <laughs> 오늘 그냥 입고 온 차림 그대로 차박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니까 그거 어디 갔어? 그냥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아, 역시 상남자네.
네.
어때요?
저는 다리 쭉 뻗은 상태인데 충분히 공간 괜찮아요.
응.
잘만 해요. 근데 제 키까지가 딱 마지노선일 것 같아요.
잘만해요? 그러면은 <laughs> 나는 오늘 불편하다.
네.
어, 아, 발이 살짝 구부러지네, 살짝.
네. 그 전폭이 넓다 보니까 양옆으로는 공간이 넉넉한데, 네.
어, 양옆은 어깨가 절대 안 닿아요.
양옆에 공간은 넉넉한데 이 길이가 좀 짧아요.
어, 길이가 짧네.
네. 그래서 일 열을 앞으로 최대한 밀고 머리 공간을 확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거 아주 나쁘진 않아.
그러니까요. 아늑한 공간이 나오네요.
예. 그리고 머리 위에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가지고, 예, 눈부셔서 깰 것 같아요.
네, 내일 아침에 네, 기분 좋은 풍경을 함께 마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엑스씨 구십은 옆에 이 열 sunshade가 있어서 좋았는데 이건 sunshade가 없네요.
아, 그러네요. 열 커튼이 없네요.
예, 그거 좀 아쉬운 것 같아.
음, 이것까지 돼 있었으면은 굉장히 가족을 위한, 네, 가족을 위한 배려가 좋은 차겠지만 그렇게까지 급 차이를 내지 않으면 이 차 엑스씨 구십이랑 다를 게 없는데.
음, 좋았을 텐데. 음. <laughs> 크기 말곤 다를 게 없죠.
오, 이거 전체 등을 켰는데도 이렇게 각각 불을 끌 수 있어서 이게 좀 괜찮네요.
어제
자, 취침 소등 하겠습니다.
네, 핸드폰을 꺼야 됩니다.
자, 편안 한밤 되세요. 자고 일어났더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도대체.
안 떠내려간 거에 감사해야 돼.
파노라마 달린 차들이 이게 좋아요. 아, 문 못 열겠다.
아, 비가 와서 밖에 못 나가니까 안에서 일을 하고 있네. 비 왜 이렇게 많이 오죠?
모르겠습니다.
비 너무 많이 오는데. <laughs>
엑스씨 육십 어떠셨죠?
나름대로 쾌적했습니다.
네.
어제 제가 자기 전에 좀 짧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잘 이렇게 해보니까 발을 뻗을 수 있겠더라고요.
네. 확실히 근데 좀 전장이 좁긴 해요.
짧긴 짧아.
예, 짧긴 짧아서 체격이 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 특히 뭐 백팔십오 이상 되시는 분들은 좀, <laughs> 좀 어려우실 수도 있고요.
알지. 왜 뒤에 모닝이 똥집을 놓죠?
저는 잘 잤어요.
잘 잤어요?
저는 신장이 안 되다.
아까 추워하는 것 같던데.
아예 추, 춥진 않았는데 습기가 너무 많이 차가지고.
아, 습기가 진짜 많이 차긴 해.
예, 확실히 두 명이 안에서 자다 보니까 물이 그냥 뚝뚝 떨어질 정도로 습기가 좀 많이 차요.
예, 맞아.
그래서 꼭 마른 수건이나 이런 거, 네, 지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챙겨와야 될 거야. 아니, 창문을 열어놓고 잤는데도 물이 떨어지더라고.
네, 저 뚝뚝 떨어집니다.
비샌 거 아니고?
<laughs> 아니, 아니에요. 저희 다음 차박은 네, 대형 에스유브이 트래버스.
<laughs> 트래버스. 아, 이제 다시 좀 큰 거에서 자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하도 이제 큰 거만 자고 풀 플랫한 거에서만 자다 보니까
네. 저 갑자기 타고 싶은 차가 생겼어요.
뭐죠?
아, 네, 제가 세- 차박을 요즘에 하니까 차들이 어떤 차가 차박에 최적화돼 있을까 이렇게 막 고민을 해봤거든요.
음, 음,
진짜 퍼뜩 떠오른 게 있어요, 머릿속에.
뭔가요?
시트로엥 스페이스 투어러.
아, 구 그랜드 씨포 피카소.
예, 예.
네.
스페이스 투어러가 생각해보니까 일단 의자도 풀 플랫이 돼요. 일단 첫 번째 하나.
음,
그리고 이 열에 그 조금 천장이 높잖아요. 미니밴 스타일이다 보니까.
맞아, 높아요, 높아요.
그래서 일단 이 열에 앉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일단 드는데, 거기다 더해서 일 열 뒤에 붙어있는 이 열을 위한 테이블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음. 아, 접이식 테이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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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만약에 거기를 사용할 수 있으면, 그 어제 우리가 여기 안에서 라면 이렇게 먹었던 거 그렇게 안 하고 뒤에서 앉아서 문명인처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테이블에 놓고 먹을 수 있죠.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어? 그 진짜 대박인데 그거는? 예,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인정합니다. 또 사방이 유리잖아요, 그 차.
맞아, 맞아, 맞아. 그 유- 유리 면적이 엄청난 차죠.
유리 면적이 엄청난 차지.
그래서 아, 그거 딱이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아요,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트래버스 다음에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다음 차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